아는 사람이에요? 아는 사람? 진 1234인가? 아는 사람이에요?
모두 어딘가로 차를 달리는데 나는 모퉁이 가게에서 담배 한 개비와 녹는 아이스크림 들고 길로 나섰어. 해는 높이 떠서 나를 찌르는데 작은 달팽이 한 마리가 어느새 다가와 내게 인사하고 노래를 흥얼거렸어.
상대 종족 뭐예요?
먼 훗날에
진영이 별로 안 좋다고요? 진영이? 자리가? 너무 전문 용어 쓰지 마세요. 그냥 자리가 영 안 좋네요. 아, 진영이 이러니까는 못 알아들어요, 저는. 한참 생각했어요. 쉬운 말로 좀 해주세요. 쉬운 말로. 제가 좀 멍청해가지고 제가 잘 못 알아들어요. 그래요. 자리 얼마나 좋아요. 자리 딱 하니까 딱 눈에 쏙쏙 들어오잖아요, 머릿속에. 군대 간부라고요? 아, 맞아요. 간부는 맞는데 간부라고 다 똑똑하지 않아요. 똑똑했다 하더라도 저는 안 똑똑한 곳에 속해 있었어요. 그렇죠. barrack 두 개로 이렇게 막혀요. 이거 제가 특허낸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용하시려면 저한테 로열티 줘야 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로열티 줘야 돼요. 이게 진짜 스타계에서 이렇게 build를 하는 사람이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build를 하는 사람이. 아, 좋아요. 그거 괜찮다. 즐겨찾기 추천. 그거 좋다. 좋아요. 합의 봤습니다. 아, 그거면 충분해요. 솔직히 뭐 이게 뭐 그리 대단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손해볼 게 없어요. 3시 가스. 3시 가스인데 테란한테 가요?
와, 제 컨트롤까지 하는데? 말이. 더블이네? 제 더블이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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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들어왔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수 없는 우리 환상의 듀엣 평생 같진 않게 Let's do it. 싸울 때 모습마저도 예뻐 보이나 봐 baby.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순간마저도 내 가슴이 뛰네. 나도 다른 여자는 필요 없어. 네 사랑 하나면 만족. 너무 부드러워 우리 사랑의 감정. 너 하나만 있다면 눈을 떠도 항상 난 웃어. 널 사랑해. 내 가슴 갈아 없어지도록 가끔 너 때문에 내 하루는 천국과 지옥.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 삶은 네 이름 세자로 아름다운 구속. 언제나 내 마음속 언제나 내 머릿속.
Not enough minerals.
나 말했잖아 난 내 love you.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너 하나만 I need you. 널 바라보는 눈빛과 내 말투도 조금씩 그대 닮아가네요.
<coughs>
태양처럼 밝은 내 기분, 하늘에서 내려준 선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대가 내 마지막 사랑이야.
좋아요. 저는 이제 핵 준비합니다. 저는 핵 준비합니다. 9시 테란 망했죠? 건물 뛰어서 도망갔어요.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볼게요.
I love you, I love you. 이렇게 My fantasy 네 목소리는 없는 멜로디.
지금 3시가 가스가 빨라요. 좋았어. 이리와.
I'm sorry 몰라도 매일 난 혼자 바빠. 언제나 네 안에서 돌아다녀. Can you feel me? 혹시라도 내가 불안해 넌 걱정이 된다면 그런 생각은 하지마 baby.
좋았어. Command. 망한지 아시겠죠?
내 사랑은 heavy.
망했는지 안 망했는지 딱 보이죠?
나 떨어져 있을 때도 항상 네 생각만 해. And your body 내 손가락에 딱 맞는 반지 네 손이 닿을 때 넌 나의 best friend. Trust me, I trust you. 하루 종일 나 하고 싶은 한마디.
나한테 온다. 아니네.
하늘에서 내려준 선물. 그대가 내 마지막 사랑이야.
Go go go.
Ooh, I love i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샤샤샤. 템 좋아요. Reaver 좋아. 좋아요. 일꾼만 잡아도 돼요.
너 하나만 I need you. 널 바라보는 눈빛 내 말투도 조금씩 그대 닮아가네요.
자, 저는 대박 또 핵쇼를 한번 준비를 하겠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우리 함께라면 난 기분이 함께 하루하루라면 매일이 Baby 24/7 all day. I'm clean, so clean.
아, 벙커 부셔야 되겠다.
Give me something to shoot. Let's move.
아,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뭐 제가 한 거지만은 제가 깜짝 놀랐어요. 저 뭐지? 뭐가 공격을 하고 있어.
Add-on complete. Research complete.
Destination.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Base is under attack.
아쭈.
Add-on complete.
Destination.
Base is under attack.
Can I take your order? Ready to roll.
놓아줄 수가
Go ahead, HQ. Strap yourself in, boys. Strap yourself in, boys.
I'm on the job. Where does it 떠나면 안 돼요. 내가 그댈 지켜줄게요. 이렇게 아파도 내 곁에 그대여야 해요. 이러지 말아요. 제발 내게 기회를 줘요. 더 이상 버틸 수 없다 해도 난 그대여야 해요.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참 나쁜 사람이죠. 항상 투정만 부리네요.
캐리어네.
이젠 갈 수 있게 편히 쉴 수 있게 보내주지 못하는 나
캐리어네, 캐리어.
떠나면 안 돼요.
뭐 lockdown까지 가야 되겠나요? 안 가도 될걸요? 일단은 개발은 해놓을게요. Lockdown 개발까지 해놓을게요.
버틸 수 없다 해도 난 그대여야 해요. 이러지 말아요. 제발 내게 기회를 줘요. 그대의 미안하다 싶은 말로 난 보내줄 수 없어요.
아, 파티 가나요? 자, 파티 가나요?
그대여야 해요.
자, 갑니다. 파티 갑니다.
Add-on complete.
Ghost reporting.
자, 갑니다. 아, 선방 때려서 리버가. 그래도 핵쇼는 갑니다. <laughs> 자, 수고요. 순삭이다, 순삭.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5시 잣됐죠. <laughs> 잣됐죠.